저 이제 남자는 무서워요. 앞으로는 혼자 살려고요.
이혼이라는 걸 결심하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그동안 받아온 상처가 너무 깊었으니까요. 그런데 이혼하고 시간이 조금 흐르면 가끔 제게 연락이 옵니다.
변호사님, 잘 지내세요?
그냥 안부를 묻는 짧은 전화인데요. 목소리가 밝게 달라진 분들은 저도 바로 촉이 옵니다. 그래서 조심스럽게 여쭤봅니다. 혹시 좋은 분 생기셨어요? 그러면 수줍어 하시면서 네, 사실 남자친구 생겼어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얘기를 들으면 저는 마음이 참 좋아집니다. 이혼이 끝이 아니라 다시 삶이 피어나는 그런 과정이 시작되고 있다는 뜻이니까요. 저는 항상 말씀드립니다. 이혼 이후 결혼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지만 누군가가 밥 한 끼 먹자고 하면 한번 함께 먹어도 되고, 영화 보자고 하면 같이 봐도 되고, 연애하고 싶으면 연애해보셔도 된다고요. 사람은 결국 누군가에게 사랑받으며 살아야 된다고요. 그동안 받지 못한 사랑, 이젠 충분히 받아도 됩니다. 인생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앞으로 어떤 사람을 만나게 될지, 어떤 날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 저는 이혼 후 연애 소식을 들으면 정말 기쁩니다. 다시 웃고, 다시 사랑받고, 다시 살아갈 힘을 찾았다는 뜻이니까요. 아마도 저는 그렇게 되도록 환경을 만들고 가능성을 보여주는 일을 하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제 옛 의뢰인분들, 좋은 소식 생기면 청첩장 보내주십시오. 제가 꼭 축하화환 보내드리겠습니다.